네, 서든 방송을 하겠습니다.
아이씨.
저희 형이 지금 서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몇 분 안 됐습니다.
뭐야, 저.
뭔가 답답하다. 그쵸?
답답하다.
꼭 글로 안 가도 되는데요. 꼭 글로 가려고 해가지고.
참고로 굴러가는 게 더 빠르거든.
그렇습니까? 지금 화질이 안 좋습니다. 봐주십시오. 아휴,
어우.
답답이 답답이. 그렇죠, 여러분? 음, 아, 죄송합니다. 자, 서든. 아, 지금 총을 선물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무슨 내가 뭐, 뇌물 받아가 하는 거.
떨어지조이?
씨발, 다 왔는데.
아, 욕 좀 쓰지 마십시오. 지금 방송 중입니다.
무슨 지랄 까고 있나?
진짜 올릴 거야.
올리지 마, 싸운다. 나왔어.
뭔가 튀어나갔죠? 비비탄 총입니다.
뭐야, 새끼. <laughs> 뭐야, 새끼.
아, 꼭 절로 줄, 줄로 타려고 하네요. 저는, 저는 저렇게 안 갑니다. 비겁한 짓을 안 합니다.
이거나 짓을 해야지.
간지나죠, 여러분? 카메라가 계속 움직이네요. 여러분, 간지나죠? 자, 이제 총을 나는 사러 해볼게요.
어, 잠시만.
간지나죠, 여러분?
아, 씨발.
이게 바로 저만의 총 비법입니다. 저는 총 없이도 날아갑니다. 손으로 안 합니다.
어!
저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, 여러분.
내가 일 등 할 거야.
자, 한번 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간지나죠? <laughs> 자, 꼴찌 할 것 같은데요. 아, 꼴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한 이 등? 이 등 못한다 봐야죠, 전. 아, 총알이 다 쓴 것 같은데.
니좀 했네, 썩을려나.
자, 이 등 했죠? 네, 잘했습니다.
냐냐냐냐.
이게 바로 저만의 난사법입니다.
아, 더럽다, 썩을려나.
내가 무슨 짓 했, 했을까봐요. 자, 레디, 고! 제가 이걸 하자 상품으로 팔겠습니다. 제가 어릴 때 가지고 놀았는데, 아, 이거 컴퓨터 나중에 보여주고, 이거 하자, 하자 상품으로 팔겠습니다. 오백 원 주고, 귀가 하자 상품은 귀가 좀 잘려 있습니다. 이거 가면을 벗기면 안에는 멀쩡합니다. 원래 제가 이걸 오천 원, 아, 이천 원 주고 팔려고 했는데, 이거 정품입니다. 오천 원 주고 팔려고 했는데, 아, 보지 마십시오. 너무 비싸다 해가지고 깎아주는 겁니다. 여기 검은 색깔 보이죠?
내가 먼저 갈게.
이게 바로 하, 진품이라는 증거입니다.
어, 썩. 너,
자, 그래가지고 아, 오백 원 주고 팔긴 너무 그렇습니다.
아, 너 삼등 되면 안 돼. 삼등은 되면 안 돼.
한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, 그래, 이천 원 판다 했죠? 이거 이천 원 주고 팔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안 팔려고 했는데 여긴 한 개는 있긴 있어요. 나중에 보여드리고요. 이거 한 개는 이것도 하자 상품이에요. 한 개 없어요. 이것도, 이거는 여기는 아무거나 달아도 됩니다. 이렇게 잘 날아가요. 제가 진짜 M 찍고 명상 걸고 전재산 걸고요.
어, 썩.
잘 보십시오. 이런 것도 날라, 잘 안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것도 잘 날아갑니다. 잘 보십시오. 날아가죠? 자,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가능하고 아무거나 날려도 됩니다. 이거는 만 원 주고 팔, 오천 원에서 만 원 주고 팔겠습니다.
좀 시끄럽다.
갖고 싶은 여러분들은 전화해주, 그거 추, 추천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
잠깐만요. 아, 맞다. 캐릭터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잠시만요. 제가 이거는 제이도 있고 얘는 제이는 아니고요. 제가 이거는 장갑은 칼로프 거고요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, 제가 이건 진짜 안 팔려고 했는데 이거는 만 원 주고 팔겠습니다. 저도 이거 진짜 아끼는 겁니다. 이건 만 원 주고, 장갑까지 합해서 만 원. 이것도 정품이라서 이거는 오천 원 주고, 이건 하자 상품이니까 이천 원, 정품이지만 이것도 오천 원 주고 팔겠습니다. 하, 이건 하자 상품이 아닙니다. 이렇게 해서 팔고요. 드래곤은 어디 있냐고요? 네, 잠깐만요. 제이는 정품이지만 이것도 이천 원 주고 팔겠습니다. 컴퓨터 뭐 하는 짓이야 지금. 컴퓨터 구경하다가 컴퓨터 방송 찍다가 이제는 레고를 방송 찍네. 제가 이 세 개는 산지 며칠 안 됐어요. 근데 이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거는 아무거나 껴도 됩니다. 죄송합니다.
오스.
자, 최고의 마지막이죠. 이건 드래곤 팔까 안 팔까 지금 생각 중. 잠깐만요. 꺼내려면 얘들을 프린터기 위에, 얘도 위에, 위에. 자, 드래곤이요 날거라. 자, 다 됐습니다. 제가 이거를 제품이 조금 부서져서 기다리세요. 네, 제품이 좀 부셔져서 드래곤 이렇게 움직이고요. 이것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입 쫙 벌릴 수 있고요. 이 날개는 웬만하면 안, 걸, 안 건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떨어집니다. 화질이 안, 안 좋아 너무.
아, 씨, 짜증난다.
다음에는 화질 좋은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좀 조용해봐라.
특히 이게 잘 거슬립니다.
집중도 안 된다.
전 이게 간지납니다. 이거. 이거는 팔까 생각 중입니다. 이거는 오만 원 주고 팔겠습니다. 제가 며칠 산지 별로 안 됐다고 했죠?
아, 황원재. 내 폰부터 치워봐라. 아,
자, 하자 상품을 팔 생각은 없습니다.
아, 내 이거 한 방에 통했는데.
잔을 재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이 제품을 아까 한 개 찾아서 껴서 이거 한 개만 찾으면 되거든요. 뭐 이거는 하자 상품이라고 안 쳐도 되겠죠. 네, 제가 아까 찾은 게 하나 있습니다. 울트라 드래곤, 드래곤의 파이어 드래곤. 이거 하나만 해도 천 원으로 팔겠습니다. 바깥 끼워보겠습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네, 드디어 끼웠습니다. 근데 머리가 안 들어집니다. 들어지네. 아, 별로야. 그렇죠? 어느 게 더 나을까요? 아, 뭔가 이게 좀 나은데?
지금 뭐야? 한 방에 성공해. 그지?
꽉, 꽉. 근데 끼울 때가 좀 힘들, 힘들었습니다. 보여드리자면, 여기 하나 뭐 꼽아야 합니다.
아, 됐다.
불! 얼음!
아, 안 성공, 안 성공해도 된다.
잠깐만요. 이번에는 번개 드래곤으로 해보겠습니다.
좀 더 떨어져봐.
밑에 턱을 하나 받쳐주고. 자, 이러면 제이 드래곤이 완성되었습니다. 짱짱. 흑의 드래곤도 있을 텐데. 전 레고를 여기다가 보관을 해놓습니다.
미쳤다.
아, 기다려보세요. 아, 맞다. 이걸 못 보여드리네. 이것도, 이거는 알겠지만 알파 사파이어입니다. 알파 사파이어 아닌데? 오메가 루비입니다. 이거, 이것도 오천 원.
씨발, 미쳤다.
이렇게 흑의 드래곤 있었는데 어디 간지 잃어버렸어. 이거 별로인 것 같은데. 원래대로 복귀해 놓겠습니다.
아, 왜?
자, 다 됐습니다.
아, 왜?
잠깐만요. 제가 총 합쳐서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클라우드. 클라, 클라, 클라우드.
아, 그지연아.
클라우드 얼굴이 두 개 있습니다.
좀 닥쳐봐라.
뭘 열받네.
닌자만 팔겠습니다. 오늘은 얘 오천 원, 아, 얘 삼천 원인가 사천 원? 이천 원, 오천 원. 아, 너무 비싸다. 총 가격 알려줘. 총 가격은 한 육만 원만 내시면 되고, 칠, 육, 칠만 원 내시면 되고요. 자세한 가격은 이 부에 알려드리고, 가격, 아, 배송 비용은 착불이고, 착불이고요. 그 다음에는, 뭐고, 서비스로, 얘, 얘는 서비스로 얘네 둘이를 드리겠습니다. 이거 갖고 싶어 했는 사람은 이걸로 그 뭐고 추천해 주시고 물어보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전화번호만 알려주면 제가 전화해가지고 가격 완전한 완전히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착불입니다. 바이바이. 아, 맞다. 게임. 자, 안녕.
아씨.